미술 선생님과 함께 만드는 오감공작소. 안녕 친구들. 오늘은 하품하는 우리 모습을 그려볼 거야. 어제 너무 늦게 잠을 자서 졸린 것 같아. 졸음이 오면 눈도 감겨지고 입도 크게 벌어지고 어떤 친구는 손으로 입을 가리는 친구도 있어. 아하면서 하품을 하게 되지. 오늘은 졸음이 와서 하품을 하는 우리 친구들을 그려보자. 얼굴을 먼저 그릴 거야. 동그란 얼굴을 먼저 그려줘. 그리고 눈썹을 그릴 거야. 털이 있는 눈썹은 내가 그리는 걸 보고 따라 그려봐. 잠이 와서 눈을 감고 있는 눈을 그려볼 거야. 아래로 눈을 그리고 속눈썹도 아래 방향으로 그려줘. 냄새를 잘 맡는 코도 그리고 입은 하품을 하고 있어서 크게 그릴 거야. 긴 동그라미를 그려줘. 그리고 선을 하나 더 그려서 입술도 그려줘. 입술 안에 작은 선들을 그려줘. 입술에 주름이야. 입술에 주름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입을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어. 이를 그리고 싶은 친구는 그려도 좋아. 입안에 동그란 선을 더 그려서 혀바닥을 그려줄 거야. 귀도 그리고 머리카락도 그려줘. 나는 여자친구를 그렸어. 머리방울을 하고 있는 친구로 그렸어. 가끔 하품을 할 때 눈물이 날 때가 있어. 그래서 눈물 한 방울, 두 방울 이렇게 그려줘도 좋아. 얼굴 밑에 네모 목을 그리고 어깨 두 개를 그려줘. 그리고 몸통을 그려줘. 하품을 하면서 기지개를 펴는 친구도 있고 입을 막는 친구도 있어. 팔을 위로 올려서 그려볼 거야. 어깨선에 점을 잡고 동그랗게 그려서 팔을 입으로 가져갈게. 밑으로 가서 똑같이 동그랗게 팔을 그리고 동그란 손바닥과 손가락 다섯 개를 그릴 거야. 입을 가리고 있는 것처럼 그려볼 거야. 나머지 팔은 위로 뻗은 모습으로 그려보자.
우리 Z라는 영어로 졸린 모습을 바탕에 그려보자. Z, Z, Z. 배경을 꾸며보자. 색칠을 맞췄어. 오늘은 따뜻한 느낌을 주고 싶어서 바탕을 분홍색으로 했어. 그리고 파랑색과 보라색으로 Z 글자를 덧칠해봤어. 오늘도 재미있게 그렸어? 우리 다음 시간에 다른 그림으로 또 만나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